팝콘 교실. 커다란 팝콘 기계 안에 옥수수 알갱이 서른 개가 노릇노릇 익으면서 톡톡 튄다. 알갱이들아, 계속 튀려라. 멈추면 선생님이 얌얌 다 먹어버릴지도 몰라. 두 번째 동시 제목은 별자리입니다. 별이 반짝, 별이 반짝. 아빠가 본 별들이 사자자리 만들었네. 별이 반짝, 별이 반짝. 엄마가 본 별들이 황, 백조자리 만들었네. 별이 반짝, 별이 반짝. 언니가 본 별들이 병아리자리 만들었네. 별이 반짝, 별이 반짝. 내가 본 별, 별들이 황소자리 만들었네. 잘 들어보셨나요? 선생님, 친구들, 감사합니다.